자, 캐리어 제습기예요. 이 제품은 14리터부터 34리터까지 있죠. 자, 이 제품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이거 여는 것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뭐 다른 데 나살 다 풀었는데도 안 열린다 그러면 다 숨겨져 있는 데가 있어요. 자, 물통 쪽을 빼시면, 자, 이쪽으로 보면 양쪽에 두 개, 또 이쪽으로 양쪽에 두 개, 그리고 이쪽에 앞쪽 커버 쪽에도 이렇게 있죠. 자, 보이는 대로 일단 다 푸세요. 자, 뒤에 쪽도 필터망을 제거를 하면, 자, 양쪽으로 이렇게 또, 그리고 이제 하부 쪽에도 양쪽으로. 자, 이렇게 풀고 나면은 분해가 안 돼요. 자, 손잡이 있죠? 손잡이를 한쪽씩 빼세요. 여기 보면 45도 각도로, 45도 정도 각도로 살짝 비틀면서 한쪽씩 먼저 양쪽으로 빼주시는 거예요. 자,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나사는 풀어놨는데, 자, 이쪽에 한 개, 이쪽에 하나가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, 자, 안 부서져요. 그냥 잡고, 자, 여기 날개 부분 있죠? 자, 이쪽 부분을 잡고 그냥 세게 탁 들어 올리세요. 자, 여기 보면 빠지죠? 그럼 요 앞부분이 거의 딱 걸려서 잘 안 빠지는데, 그때 그냥 살짝 비틀면서 빼시면 돼요. 자, 보면은 요렇게, 여기 보면 요렇게 하나 둘 세 개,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도 이렇게 있죠? 자, 보면 이렇게 바클로 물려 있어요. 자, 여기를 빼내야 보면 이제 양쪽에 앞뒤가 지금 물려 있는 거예요. 이게 앞뒤가. 자, 한 개씩. 자, 어렵지 않아요. 잘 안 빠질 수도 있는데 그냥 안 부서지니까 여기를 잡고 빼셔도 되고, 이 뒷부분을 이런 식으로 잡고 먼저 뒤에를 먼저 살짝 제껴주세요. 그러면 뒷부분이 살짝 떠요. 그 다음에 앞부분을 이런 식으로 뭐 비틀면서 빼셔도 돼요. 한 개씩. 자, 근데 그냥 저는, 자, 고정이 되어 있다는 상태면 그냥 여기 날개를 잡고 팍 올려버려요. 자, 그냥 빠져요. 쉽게 빠지죠? 자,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가운데 이쪽에 한 개, 이쪽에 한 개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그 손잡이 있는데 뺀대, 여기만 뺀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요렇게 숨겨져 있는 거. 자, 양쪽으로 두 개. 대부분이 그래서 보면 억지로 이제 빼내려고 하니까 여기가 다 부러져 갖고 와요. 예. 거기 뭐 부러져도 상관은 없어요. 나중에 조립할 때. 자, 이렇게 간단히 하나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